이거는 제 사례예요. 죽으려고 운때를 돌려줄 수 있는 분은 신령님이라고 보거든요. 제가 제자로서 이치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을 때 제자가 가는 길에 좀 어른이 될 수 있게.
제자의 길을 가신 지 17년 차.
네. 네.
우리 일반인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신이 있다고 믿게 되는 뭐 그런 재미난 이야기 있을까요?
네. 네. 재미난 이야기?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 사례예요. 제 사례인데 제가 아주 힘들 때가 있어요. 죽으려고 태백산으로 차를 돌렸어요. 차를. 강원도 길이 험하잖아. 핸들 한 번만 틀어도 잘못될 수 있잖아. 죽을 수 있죠. 한 번만 틀면은. 그래서 예전에는 태백산으로 기도를 갈 때는 한 번도 쉬지 않고 갔거든요. 4시간 반, 5시간은 휴게소 한 번을 안 들리고 할아버지 빨리 만나려고 <laughs> 그렇게 갔던 길이 오전에 출발했는데 새벽 4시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서 죽을까 저기서 죽을까 고민을 하다가, 근데 제가 태백산에 도착을 했을 때가 인시 기도 시간이었는데 거기 당주님이 저한테 깜짝 놀라더라고요. 너무 지쳐 보인다고, 일단 쉬셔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거기가 원래 손님이 되게 많았는데 조그마한 방에 비어 있어서 그 방에 들어가서 제가 자려고, 기도할 생각은 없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없었고, 들어가서 누웠는데 할머니 세 분이 머리맡에서, 그러니까 잠이 들진 않았어요. 근데 그 할머니 세 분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조상보살이 얼마나 큰 보살인지를 모르고 큰 제자인지를 모르고 얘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이러시더라고요. 그 소리를 너무 역력하게 들었어요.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내가 너무 잘못했다. 그래서 바로 산신각에 가서 옥수를 갈고, 초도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가서 향만 켜고 기도를 드리면서 울었어요. 너무 죄스러워서. 그런 마음을 먹었다는 자체가 너무 죄스러워서 울고, 그 다음날 그 태백장에 들려서 몸빼바지 하나 사고, 청바지를 입고 가서 <laughs> 몸빼바지를 하나 사고 면티를 사고 해서 산을 들어갔거든요. 그 기도를 하고 나왔을 땐 정말 무일푼이었어요. 제가 무일푼이었는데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 자리에 있는데 다른 제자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공감을 해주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저의 상황에. 너는 편하게 왔다 그래요. 너는 그건 고생도 아니다. 그러면서 제가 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제가 기치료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보잖아요. 보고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해내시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하늘에서 우리는 이제 천기누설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어떤 굉장히 운이 나쁜 사람들을 운때를 돌려줄 수 있는 분은 신령님이라고 보거든요. 제가. 그것 또한 인간이 지는 죄인데 신령님의 원력, 그럴 때는 정말 신령님이 계시구나 믿고, 특히 내가 걸어왔던 길을 보면 무일푼에 방 한 칸도 없이 있었는데 신령님 원력으로 능력으로 정말 그거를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서서 촬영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신 거, 틀린 마음 먹고 기도를 했을 때 여지없이 벌을 주시는 거, 제자로서 이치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을 때 벌을 주시는 거, 그럴 땐 정말 신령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신이란 어떤 분이실까요?
진짜 신은 돈을 많이 벌어주고 제자가 굿을 많이 해서 재산을 막 쌓고, 그래서 진짜 신이라기보다는 제자가 평범한 인간보다는 조금 더 나아야 되잖아. 그죠? 마음가짐이라든지 뭐 내가 행하는 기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나아야 되잖아요. 제자가 가는 길에 좀 어른이 될 수 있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동자 선녀님들하고 똑같은 귀염둥이들이잖아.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버릇이 없을 때 따끔하게 혼을 내주시는 분이 정말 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말이 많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쁘게 봐주십시오.